대한 주제 발표에
경주시가 주최하고 일자리창출단 민관협의회가 주관하는 일자리창출을 위한 시민대토론회가 경주시민 및 각 학교 취업지원센터, 경주자활센터, 직업전문학교 등 구직자 교육기관과 경주고용센터, 소상공인진흥원 등 공공기관 관계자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육 일 서라벌문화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열두 명의 일자리 창출 유공기관 및 유공자 표창과 구현경 고용노동부 관계자의 박근혜 정부의 고용률 칠십 퍼센트 일자리 창출 방안과 고용노동정책을 설명하고 남병탁 경일대수의 고용률 국정 로드맵에 따른 지방정부의 일자리 창출 대응 전략을 경주시를 중심으로라는 주제 발표로 진행되었습니다. 토론회는 신경준 경주시 일자리창출단 민관협의체 위원장이 좌장으로 장상길 경상북도 일자리창출단장, 유한봉 대구지방고용노동청 포항지청장, 한병익 경주시인사노무협의회 회장, 남윤석 동국대 경주캠퍼스 산학협력단장, 도병우 경제산업국장, 주제발표자 남병탁 경일대교수 등이 토론자로 나서 경주시 일자리 창출을 위한 자유토론과 시민들을 상대로 질의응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최양식 경주시장은 이번 토론회를 계기로 정부의 일자리 정책을 민관이 올바르게 이해하고 시민이 공감하는 일자리 창출 정책을 펼쳐 일자리가 넘치는 행복한 경주를 만드는 데 온 힘을 다할 것을 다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주시의 협, 협조와 이와 같이 큰 상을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창업과 그다음 씨이오 교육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이 일자리 토론회를 하게 된 건 아주 시적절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지금 당면 과제로는 우리 경주 외동 지역 신규 업체들이 계속 입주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거기에서 근무해야 될 인력이 부족한 형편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비롯해서 나름대로의 어떤 그 일자리 미스매치 해소, 어, 이거와 더불어 전반적인 하나의 토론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아주 바람직한 어, 어, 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활동의 기본입니다. 금년도에 우리 경주는 사만 개 일자리 창출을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고 아마 연말까지는 목표를 초과하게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난주에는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해서 수많은 우리 구직자들이 방문을 하고 정보를 얻고 실제로 채용이라는 그 관문에 들어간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늘 이 토론회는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민과 관과 그리고 우리 시민단체가 함께하는 그런 의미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서 많은 일자리가 창출이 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지비엔 경북방송이었습니다.